대리인 조대현 변호사입니다. 아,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한민국 헌법의 명령에 따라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. 근데 국회 과반수 세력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아서 위법하게 탄핵 소추를 했고, 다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위협해서 헌법재판소의 첫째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못하셨고, 또 자진 출석한 대통령을 구치소에 수감해서 오늘 두 번째 변론기일에도 출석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피청구인을 대신해서 저희 대리인 세 명이 탄핵 청구 이유에 대해서 답변하고자 합니다. 먼저 제가 이 탄핵 사건, 이 탄핵 심판 청구는 부적법하다는 점을 네 가지 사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로, 국회에서 일 차 부결된 탄핵 소추를 재차 의결한 것은 헌법에 위반됩니다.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이십삼 시경, 삼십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국회가 두 시간 후에 비상계엄 해제 요구를 의결했습니다. 그래서 심야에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소집해서 다음 날 여섯 시간 사십 분 만에 비상계엄을 해제했습니다. 그래서 이 사건